자, 확률 변수라는 건 무엇이냐면요. 시행이 있어요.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의 각 원소에 한 개의 실수값이 대응되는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한다. 확률 변수라고 한다. 그런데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을 가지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의 확률을 x가 x일 때의 확률과 같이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응 관계를 확률 분포라고 하는 건데요. 이를테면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을 셀 수 있을 때를, 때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는데, 이를테면은 우리가 동전을 던져서 동전이 앞이 나오는 경우와 뒤가 나오는 경우로 셀 수 있겠죠. 그러면은 P X는 X인 확률을 앞인 확률을 이분의 일, 뒤인 확률을 이분의 일 이렇게 대응 가능할 때 얘를 확률 변수라고 하고, 이것은 셀 수 있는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산 확률 변수는 사실은 도수 분포표와 같다고 생각해 주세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만약에 값이 도수가 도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값이 있잖아요. 값이 A가 나올 도수가 에이 원 개, 엑스 원이 나올 도수가, 그쵸? 그 다음에 엑스 투가 나올 도수가 에이 투 개, 엑스 쓰리가 나올 도수가 에이 쓰리 개 해갖고 엑스엔이 나올 도수가 에이엔 개다. 이렇게 써놓은 것을 우리가 도수 분포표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도수를 다 더한 값을 large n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확률은요, 뭐가 될까요? large n분의 에이 원이 되죠? 엑스 원일 확률은. 엑스 투일 확률은 large 에이엔분의 에이 투죠? large n분의 에이 쓰리죠? 해서 large n분의 에이엔까지 갈 거 아니에요.
<coughs> 우리가 각 값에 대해서 도수가 대응되기 때문에 전체 도수의 합으로 나눈 것을 우리가 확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 확률을 다 더해버리면은 피원이 우리 n분의 에이원, 에이원이죠? 피투가 n분의 에이투잖아요? 그러면은 피원 더하기 피투 더하기 피쓰리 더하기 해갖고 피엔까지 더하면 얘는 n분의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해서 에이엔까지 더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얘 값이 n이니까 n분의 n이어서 일이 나온다는 거죠. 즉 확률 질량함수라는 것은, 설명이 좀 꼬였네요. 확률 질량함수라는 것은 이산확률 변수, 즉 확률 변수의 이 확률들인데 이 확률 질량함수의 총합은 얼마라는 거예요? 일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도수분포표에서 이 도수의 전체 도수분의 이 도수가 바로 확률이니까. 그쵸? 그러니까 요 식에 의해서 우리가 모든 확률의 합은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각 도수는 당연히 영보다는 크거나 같을 테고 전체 개수인 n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그러니까 세 변을 n으로 나눠주면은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뭐가? 확률이 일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그래서 확률 질량함수의 확률은 영하고 일 사이일 거고요. 모든 확률을 더해준 것이 바로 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럼 이거를 우리가 한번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 평균, 표준편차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기대값이라는 게 바로 평균인데요. 이 평균이라는 것은 우리가 도수분포표상에서 어떻게 구했냐면요. 우리가 엑스원인 도수가 에이원이라고 했어요. 엑스투인 도수가 에이투라고 했고요. 엑스쓰리인 도수가 에이쓰리라고 했어요. 우리 도수분포표 기억나죠? 확률 어떻게 구했었냐면요. 얘를 다 더한 거를 n이라고 할 때, 아니 확률이 아니라 평균 어떻게 구했었냐면은 엑스원에다가 에이원 곱한 거, 엑스투에다가 에이투 곱한 거, 엑스쓰리에다가 에이쓰리 곱한 거, 엑스엔에다가 에이엔 곱한 걸 다 더한 다음에 걔를 n으로 나눠줬었어요. 그쵸? 그런데 얘는 엑스원 곱하기 n분의 에이원이 되죠?
네. 그쵸? 얘를 써주면요. 그 다음에는 엑스 투 곱하기 n분의 에이 투가 되죠? 그 다음에는 엑스 쓰리 곱하기 n분의 에이 쓰리가 되죠? 해서 xn 곱하기 n분의 an이 되잖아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도수분포에서 평균 구하는 것은 우리가 중학교 때 썼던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하면은 이런 식이 나오는데 얘가 뭐죠? 엑스 원이 될 확률이에요. 피 원. 얘는 엑스 투가 될 확률이에요. 그래서 엑스엔이 될 확률까지를 쭉 더한 게 바로 뭐가 될까요? 평균 값이 되겠죠. 평균을 우리는 기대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산확률 변수가 보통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확률 분포표를 우리가 아까 변량과 확률을 이용해서 정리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가 다시 한번 x값이 에이 원, 아니 다시 한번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엔일 때 확률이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에서 피엔까지 있다면 각각 값과 변량과 평균을 곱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나요? 그 다음에 우리 분산은요. 분산. 어떻게 구했었는지 기억하나요? 분산. 어떻게 썼어요? n분의 x에서 평균을 뺀 다음에 도수를 곱하고 엑스 투에서 평균을 뺀 다음에 아 제곱해서 도수를 곱하고 해서 어디까지였죠? 엑스엔에서 평균 빼고 제곱한 다음에 도수 곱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분산이었어요. 그럼 이 분산은 자 n분의 a가 평균이니까 결국 시그마 i가 일부터 n까지 x, xi 마이너스 m 제곱 n분의 a가 p잖아요. pi 이거죠, 그렇죠? 즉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변량에서 x에서 변수에서 확률 변수 x에서 우리가 평균을 뺀 다음에 그거를 제곱한 거에 평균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얘는요. 전개해 보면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x제곱 i pi 마이너스 이엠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xipi 더하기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m의 제곱 pi, m의 제곱은 이 앞으로 써줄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예. 시그마 xi pi i를 일부터 n까지 해준 것을 우리는 이것을 평균 m이라고 했었죠. 그렇죠? 이 평균 m을 다시 한번 여기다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했죠? 시그마 모든 확률을 다 더한 것을 일이라고 했죠. 얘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x제곱 i pi에서 마이너스 이엠 제곱 플러스 m제곱이니까 평균의 제곱을 뺀 거기가 되겠죠. 자, 보세요. 각 변수를 제곱해서 확률을 곱한 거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것을 제곱의 평균이라고 부르도록 해요. 거기서 뭘 뺀 거다? 평균의 제곱을 뺀 것이 바로 뭐다? 분산이다라는 겁니다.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인 거고요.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가 뭘 뜻하는 건지는 선생님이 다음번에 한번 다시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표를 완성할 거예요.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육 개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그럼 봐봐요. 자, 육 개의 약수의 눈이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어요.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는, 자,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니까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에서는 일, 이, 삼, 육이니까 사랑 오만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에서도 삼분의 일, 두 번째 단계에서 삼분의 일 확률이어서 구분의 일이 확률이 될 거예요. 한 번 나올 확률은 두 번 중에 독립시행이죠. 육의 약수의 눈이 두 번 나와야 돼. 한 번 나와야 돼. 그쵸? 삼분의 이에 한 번, 삼분의 일에 한 번이니까 구분의 사겠죠. 두 번 나올 확률은 다 더한 게 일이어야 되니까 구분의 사일 거고요. 그럼 이렇게 구한 것이 바로 뭐다? 확률 분포표라는 거예요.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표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평균값을 구해야 된다면 어떻게 구한다? 변량에다가 평균, 변량에다가 평균, 변량에다가 평균 곱해서 구할 수가 있다. 영 더하기 구분의 사 더하기 구분의 팔, 즉 구분의 십이니까 삼분의 사라고 평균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럼 이번엔 분산을 구하라고 하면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 변량에서 평균 뺀 거에 제곱에다가 아래 거를 곱하고, 변량에서 평균 뺀 거에 제곱에다가 밑에 있는, 아, 미안합니다. 변량이 영인데, 변량이 일인데, 일. 평균 뺀 거에 제곱에다가 밑에 확률을 곱하고, 변량에서 평균 뺀 거에 제곱에다가 밑에 확률을 곱해서 더하면, 자, 구분의 십육이니까 팔십일분의 십육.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이어서 팔십일분의 사. 자, 삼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에서 팔십일분의 십육. 팔십일분의 삼십육이니까 구분의 사가 되겠죠. 이렇게 구해도 되고, 두 번째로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라고 그랬죠? 제곱의 평균 어떻게 구해요? 각각의 변량을 제곱해서 확률이랑 곱한 거예요. 영의 제곱 곱하기 구분의 일, 일의 제곱 곱하기 구분의 일, 이의 제곱 곱하기 구분의 사. 아니, 구분의 사인데 여기. 그쵸? 거기서 평균의 제곱인 구분의 십육을 빼는 겁니다. 자, 영 더하기 구분의 사 더하기 구분의 십육이고요. 구분의 십육을 뺐으니까 구분의 사가 나온다고 할 수 있죠. 이해되죠? 두 가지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니까 루트 구분의 사죠? 삼분의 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설명이 좀 꼬이긴 했는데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겠죠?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에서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변량에다가 확률을 다 곱해서 더하는 방법이고요. 분산은 변량에서 확률, 평균을 뺀 다음에 제곱한 것을 평균이랑 다 곱해가지고 더하는 방식이 있고, 제곱한 거, x값을 제곱한 거와 평균을 곱한 거를 다 더한 거에서 평균을 제곱을 뺀 거, 즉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라고 구할 수 있다는 거죠. 표준 편차는 뭐라고 했죠? 루트 분산이라고 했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